탠주와 알아볼까? 전기자동차와 내연기관차의 차이점. 오늘은 탠주와 함께 전기자동차와 내연기관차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봐요. 먼저 내연기관차 보닛을 열어보면 엔진과 변속기 등 핵심 부품들과 연결 장치들이 빼곡하게 보여요. 전기자동차 내부를 보면 가장 먼저 모터와 배터리가 눈에 띄는데요. 내연기관차에 비해 부품 수가 간단해 보이죠? 내연기관차 전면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구멍 사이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엔진 쪽에 냉각수를 식혀주는 역할인데요. 전기자동차의 경우에는 라디에이터 그릴 대신 충전 커넥터가 위치해 있어요. 주유소에 가면 내연기관차의 연료로 가솔린과 경유로 나눠져 있는데요. 전기자동차 충전소에는 자동차별 각기 다른 충전 커넥터가 존재하니 충전기 커넥터의 종류를 꼭 확인하세요. 내연기관차 후면에는 배기가스를 바깥으로 배출시켜주는 머플러와 하얀 번호판이 있어요. 전기차 후면에는 머플러가 없고 전기자동차의 번호판이 내연기관차와는 다르게 파란색으로 눈에 띄어요. 다음으로 각 자동차의 내부 구조를 알아볼까요? 내연기관차의 동력의 핵심은 엔진으로, 엔진과 변속기를 통해 발생된 열에너지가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되어 동력을 얻어요. 이외에도 연료를 저장하기 위한 연료탱크, 연기를 분출하는 배기구, 엔진을 식혀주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어요. 전기자동차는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팩과 엔진 역할을 하는 모터, 동력을 조절하는 감속기가 동력의 핵심이에요. 이 외에도 자동차의 전류를 변환해주는 정류기인 인버터와 컨버터 모듈이 들어있어요. 궁금했던 전기자동차에 대해 알아보니 낯설었던 전기자동차와 친해진 것 같죠? 다음 시간에는 탠주와 무엇을 알아볼까?